현장 최전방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뭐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늘고 있는 추세인지 너무 궁금해요.
음, 요거를 숫자로 제가 좀 적어오면 좋겠지만 제가 또 이런 거 약해서 이런 거는 역시 저희 신찬호 팀장님.
예, 제가 준비한 데이터가 있는데요. 어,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지금 현재 미국 주식 예탁결제 현황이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이천십구 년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은행에 투자를 하다 보면 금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시장 금리보다는 조금 높으면서 안전한 수익률을 기대를 하시는 뭐 사십 대에서 한 육십 대 정도 안전자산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담을 좀 많이 하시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분 저 별명 하나 지어드리는 게 어때요?
어떤 별명이요?
뭔가 데이터도 좀 찾아주신, 이것도 해주신 어, 이분이 신찬호님이니까 해주신 어떠신가요?
약간 그, 어, 다 해주신? 네.
해주신.
아, 해주신.
어, 너무 좋은데요.
네.
해외 주식 신.
신.
아, 아 그런 의미도 또 있나요?
그 이야기도 될 수 있겠네요.
아, 그렇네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해주신, 네, 해주시면 해주신이 바로 나타나서 모든 걸 해주신, 네. 혹시 지금 방송 보시면서 아, 나도 사실 해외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셔서 어, 저희에게 질문을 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디테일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을 선뜻 시작하지 못하고 망설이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상식도 좀 아직은 부족한 상태지만은 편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투자에 대한 편견을 타파하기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함께 외쳐볼까요? 해외 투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
해외 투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
해외 투자에 대한 첫 번째 오해와 진실입니다. 소액으로는 투자를 할 수가 없다?
몇 억이 있어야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도 막 뉴스 볼 때마다 뭐 기쁜 소식으로서 뭐 최고가를 경신했다 자꾸 보도는 되는데 뭔가 다른 사람 남의 나라 얘기 같고.
음. 허 대표님, 얼른 정답 좀 알려주세요.
예. <laughs> 아, X입니다.
아, X군요.
어, 우선 해외 투자는 소액으로도 투자 가능합니다.
아,
해외 주식은 그 일본이나 홍콩과 같은 그런 어, 아시아권 시장과는 달리 한 주부터, 저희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죠. 한 주부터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무리 없이 소액 투자가 가능한 시장으로 간주가 되고, 현장에 계시니까 그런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기업들 아시는 업체들이 있을까요?
네. 음, 있죠. 어, 한 십오 년간 우리 전 세계 스마트폰, 핸드폰 시장을 섭렵했던 노키아, 지금 삼 점 오 불입니다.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 원이고요. 어, 지금도 많이 신고 계신 나이키 구십 불, 한 십만 원 정도 하죠. 신발 한 켤레 살 때 나이키의 주주가 될 수 있는 상태이고요. 스타벅스가 오늘 한 팔십삼 불 정도 했으니까 십만 원이 조금 안 되죠. 우리나라 주식도 몇천 원에서 몇백만 원짜리가 있듯이 미국 주식도 몇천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저희가 생각하는 몇억, 몇십억짜리 주식이 아닙니다.
음,
네, 다음은 해외 주식에 대한 오해와 진실 두 번째인데요. 상한가 제도가 없기 때문에 국내 주식보다 변동폭이 크다.
정답은 X입니다.
네. 아.
X군요.
네, 상한가 제도가 없지만 변동폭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일 종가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상한가 제도가 있지만 이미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어, 폐지된 지가 오래됐고요. 상한가 제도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변동폭이 너무 클 것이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상한가 제도가 없어서 리스크가 큰 건 사실입니다. 다만 그 저희가 잘 아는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큰 변동폭을 보이진 않거든요.
음.
그런 종목들 투자하시면 크게 뭐 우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티에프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티에프 다들 잘 아시다시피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이티에프, 이티에프 저희가 지금 첫 방송에서 마, 어, 거론은 많이 했습니다만은 해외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티에프가 무엇인지 잘 모르거든요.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는 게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설명해 주신?
이것도 제가 <laughs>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는 Exchange Trade Fund라고 해서 상장이 되어 있어서 손쉽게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펀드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티에프라고 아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혹시 지금 또 방송 보시다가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이 또 생기신 분들은 필살기 해외 투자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검색하셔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좀 더 재밌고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